아니, 아직 캐논 입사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카메라 좀 모를 수도 있지. 얘네도 참 웃기네. 아, 그래도 명색이 캐논 직원인데 카메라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백 과장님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어, 네, 백 과장님. 지금 통화 괜찮으세요?
아이, 괜찮아요. 뭐 무슨 일 있어요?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래도 입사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카메라에 대해 너무 모르는 것 같아서요.
아, 그것 때문에 전화한 거예요?
네, 저도 카메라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어요.
알겠어요. 그럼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내가 다 해결해 줄 테니까 나만 믿어요.
어, 진짜요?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요. 내가 바로 메신저로 보내줄게요.
어? 어? 카메라의 여러 고수들을 만나는 프로젝트? 이게 뭔 말이지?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가 보낸 거 봤어요?
네.
이 프로젝트 알사원님이 담당하기로 했어요.
네?
일도 하면서 카메라에 대해서 공부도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그리고 오늘부터 바로 고수님들 만나서 프로젝트 시작하니까 제가 보내준 번호로 연락하고 그 주소로 바로 가면 돼요. 그럼 화이팅!
어, 네? 아, 내가 일을 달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도 뭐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일단 고수님을 만나러 가봐야겠다. 캐논 신입, 카메라도 신입, 알사원을 캐고수로 키워라! 알사원 렙업 챌린지를 도와주실 첫 번째 고수님을 만나러 왔는데요. 바로 이곳은 양화 한강공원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야외 인물 스냅 찍는 법을 알려주실 고수님을 무려 부산에서 초대해봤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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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인물 스냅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파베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스냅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박지혜라고 합니다.
어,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인물 스냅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나왔는데 저 잘 따라오실 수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촬영 한번 하러 가보실게요.
네, 저기로 가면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와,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인생샷 남기기에 딱인 날씨인데요? 오늘 촬영은 그럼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은 모델분과 어울리는 컨셉을 세 가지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일상적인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공원 산책 느낌의 컨셉을 준비했고, 두 번째는 여름의 꽃, 장미를 활용한 장미 컨셉을 준비했고요. 마지막으로는 오늘 청춘 감성 필름, 요즘 유행하는 감성인데 그렇게 오늘 총 세 가지 컨셉 촬영해보려고 합니다. 네.
와, 세 가지 컨셉 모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무드예요.
네.
그럼 제가 한번 오늘 제대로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촬영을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공원 산책의 느낌이기 때문에 그 공원 산책하는 장면을 상상하면서 조금 장면을 구체화하려고 좀 일상 컨셉을 정하는 편이에요. 네,
음, 이 찍으려는 컨셉을 구체화하는 게 좀 중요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파베 작가님은 이런 인물 스냅 사진도 찍으시지만 뭐 스튜디오 촬영, 바디 프로필 등 다양한 작업을 다 하시던데 특별히 인물 스냅 사진이 갖는 매력이 뭘까요?
네. 네. 변수가 조금 많이 존재하잖아요.
음.
뭐 자연광도 흐릴 수도 있고 맑을 수도 있고, 같은 모델을 다른 곳에서 촬영할 때도 또 다른 느낌이 날 수도 있고, 그 무한한 변수가 인물 스냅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뭔가 쉽지 않은 작업일 것 같은데 엄청 매력적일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도 열심히 옆에서 잘 배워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포즈 잡아주시고요. 네, 그 자리에 그대로 서주실게요. 그대로 살짝 진행할게요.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네, 그대로 가볼게요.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런데 지금 작가님이 들고 계신 카메라 굉장히 익숙하네요. 이거 이오스 알 에잇이랑 알에프 이사칠공 렌즈네요.
네, 맞습니다. 이오스 알에이 쓰고 있고요. 이제 에이에프가 빨라서 야외 인물 스냅 찍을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초점을 좀 빠르게 잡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뭐 전체적인 사진 퀄리티가 너무 깨끗하게 나와가지고 이제 인물 스냅 작업하기가 너무 좋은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사칠공 줌 렌즈를 좀 자주 애용하는 편인데, 야외 스냅 찍을 때는 아무래도 환경에 따라서 변하는 요소들이 많아서 화각을 자유자재로 변할 수 있는 이사칠공 줌 렌즈를 이용하는 게 아무래도 야외 인물 스냅에 있어서 좀 좋은 렌즈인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 근데 작가님, 인물 스냅 사진 찍을 때 이 카메라 세팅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수동 모드인 M 모드로 먼저 설정을 하고 자, 전체적으로 세팅을 잡는데요.
음.
이제 아무래도 야외 같은 경우는 자연광 햇빛이 시간대마다 좀 달라지는 경향이 있어서 화이트 밸런스 같은 경우는 오토로 작업하는 편이고요. 아이에스오는 이제 밝은 날 기준으로 백으로 좀 설정하고 하는 편입니다.
음.
그 이외에 이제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는 배경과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금 담고 싶을 때는 조리개를 조이면서 팬 포커싱의 효과를 좀 주면서 좀 촬영을 하는 편이고요. 셔터 스피드 같은 경우는 적정 노출을 좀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유동적으로 조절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시선 오케이, 좋습니다. 그대로 앞으로도 살짝 한번 볼게요. 살짝. 좋아요. 지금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니, 작가님, 저도 솔직히 말이 엄청 많은 편인데 작가님도 말이 엄청 많으시네요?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일반인 모델분하고 스냅 작업을 같이 하게 될 경우에는 모델분이 좀 어색해할 수 있어서 분위기를 조금 풀어야 이제 표정 같은 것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편이어서 디렉팅 같은 경우도 조금 세심하게 하는 편인데, 전문 모델분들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포즈나 이런 부분들도 척척 잘 하시겠지만 일반인 모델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못하실 때도 많거든요.
음.
그래서 시선 처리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한 곳을 조금 지정해 주면서 이쪽 나무를 봐라, 손동작 같은 경우나 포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처럼 무릎을 감싸 안아라 살짝 이렇게 보여주면서 말씀하시면은 조금 더 잘 따라오시는 편입니다.
음. 아, 네. 아, 그,
그래서 한번 알사원도 한번 촬영해 보시는 걸로 가볼까요?
저도요?
네.
어떻게, 네.
이렇게 디렉팅 하시면서 모델분들 봐라 이렇게.
어, 살짝 이쪽 하늘 봐주시겠어요? 오. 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제가 하는 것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그대로 카메라 살짝 보시면서 중간중간에 모델분들을 칭찬해주는 그런 것도 너무 좋거든요.
아, 네네.
분위기를 풀 수 있기 때문에. 네, 지금, 어, 지금 너무 예뻐요. 지금 그대로 무릎 한번 살짝 감싸 놔 볼까요? 그대로 좋아요.
오.
지금 카메라 살짝 보시면서 좋습니다. 손이 조금 어색한 것 같아서 꽃을 한번 꺼내서 들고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손이 어색한 경우에는 주위에 소품을 조금 활용하면 아무래도 분위기나 손동작이나 조금 자연스러워질 수 있거든요.
오. 네. 아.
그런 식으로 꽃 한번 살짝 끌어놔서 저 한번 살짝 보실게요. 좋습니다. 네.
아니, 확실히 소품을 사용하니까 훨씬 자연스럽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손으로 표현할 수 있는 포징의 한계가 조금 정해져 있어서 꽃이나 가방, 모자 이런 소품들을 활용하게 된다면 조금 분위기 연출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일반인 모델분들께서 포징을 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게 소품을 좀 자주 애용합니다. 네.
오, 꿀팁!
네, 이번에는 두 번째 컨셉 촬영할 장미 배경 촬영입니다.
와, 장미 너무 예뻐요.
네, 너무 많이 폈어요. 네.
어, 근데 작가님 렌즈를 바꾸셨네요?
네, 이번에는 전체적인 장미꽃과 이 풍경과 인물을 같이 담고 싶어서 삼십오 밀리미터를 이제 준비했고요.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광각이다 보니까 왜곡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앙 부분에 사람을 배치하고 촬영하는 게 아무래도 얼굴이 일그러지지 않는 왜곡이 없이 잘 찍을 수 있고요. 아무래도 퍼지는 왜곡이 있다 보니까 발끝을 밑단으로 맞추면은 전체적으로 다리가 길어 보이면서 비율이 좀 좋게 나오는 그런 걸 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 비율이 좋게 나오더니 이거 진짜 꿀팁인데요? 삼십오 밀리미터는 인물은 중앙에, 발끝은 끝에. 메모, 메모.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촬영해 보실까요?
네.
네. 오케이, 그대로. 오케이, 장미꽃 잡으면서 오케이, 분위기 있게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왼쪽 갸우뚱 살짝 하면서 시선 멀리 한번 살짝 하늘 볼게요. 하늘 볼게요. 그대로 오케이. 이제 팁을 활용해서 한번 촬영해 보실까요?
어, 네. 인물을 중앙에. 아, 너무 예뻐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잘 활용하시면 왜곡도 사진에 잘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이번엔 다음 촬영을 위해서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로 바꿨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매번 인물 스냅 찍을 때마다 항상 찍는 컷이 클로즈업 씬을 좀 좋아합니다. 네, 클로즈업 컷을 찍기 위해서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로 바꿨고요.
음.
이걸로 바꿔서 지금 촬영을 진행할 건, 할 거예요.
아, 역시.
네.
아니, 작가님 인스타 보니까 클로즈업 사진이 굉장히 많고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혹시 다른 이유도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클로즈업 씬 같은 경우에는 인물의 눈동자, 표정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 인물의 분위기, 감정 약간 그런 것들이 좀 고스란히 드러나는 게 조금 매력이어서 저 같은 경우는 클로즈업 씬을 좋아합니다.
오, 역시 팔십오 밀리미터 여친 렌즈답네요.
네, 팔십오 밀리미터로 촬영 한번 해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한 손으로 꽃을 잡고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좋아요.
음.
하나 둘, 좋아요.
작가님, 저는 인물사진 찍을 때 이 구도 잡는 게 특히나 어렵더라고요.
네. 네, 그쵸.
초보자들을 위한 구도 꿀팁 같은 것도 있을까요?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은 이제 삼분할 선이라는 걸 활용하면 좀 좋은데요.
네.
그 삼분할 선에 인물을 배치하거나 아니면 교차점에 피사체를 배치하면은 조금 더 예쁜 구도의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아. 어, 작가님, 지금 저희 어디로 가고 있는 건가요?
선유도 공원으로 가고 있는데요. 네, 양화 한강공원과 선유도 공원이 다리 하나로 연결돼 있어서 이제 촬영 작가님들이 저 자주 애용하는 로케이션이고 저도 자주 방문하는 로케이션입니다.
아, 그렇군요. 또 어떤 멋진 스팟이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같이 가시죠.
네.
네.
우와, 작가님, 여기 세 번째 컨셉인 청춘 감성 필름 찍기에 아주 제격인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청춘 감성 필름을 좀 연출하기 위해서 이제 구조물이 조금 다양한 선유도 공원으로 로케이션을 정했는데요. 컨셉에 맞게 모델분 의상도 또 갈아입으셨거든요. 앞에 보이는 계단, 여기도 분위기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계단에서 한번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가님, 이렇게 야외 인물 스냅 촬영을 할 때 작가님이 가장 선호하는 시간대가 있으신가요?
네. 네, 계절마다 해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오늘같이 여름날 같은 경우는 보통 세 시에서 저녁 여섯 시 사이 해지는 시간대가 아무래도 노을빛이 따뜻하게 들어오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해 위치가 사선에 위치했기 때문에 역사광이나 역광 이런 촬영들을 할 때 조금 더 예쁜 분위기로 인물을 담을 수 있어서 제가 선호하는 편입니다.
음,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촬영해 보시죠. 그대로 카메라 살짝 보시면서 오케이, 좋아요. 지금 오케이, 분위기 너무 예쁩니다. Close 살짝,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오케이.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이제 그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얼굴에 그림자가 잘 안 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피부 톤이나 사람이 좀 부드럽게 나올 수 있다는 거 보이시나요?
네. 어, 너무, 너무 예뻐요.
네, 그러면은 알사원님도 한번 촬영해 보실까요?
오. 네, 저도 한번.
네.
어, 진짜 피부가 엄청 부드럽고 감성적이에요.
디렉팅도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어, 네네.
손 한번 카메라 쪽으로 살짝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오케이, 좋아요.
저한테도 한번 뻗어주시겠어요?
좋아요.
어머, 세상에나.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런 사물 같은 거를 인물 앞에 배치해서 이제 앞보케라고 하거든요.
네.
앞보케를 활용하시면은 조금 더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어, 살짝 이마, 이마 집 한번 해보실까요? 오, 맞아요, 맞아요.
오. 어, 작가님, 이렇게 뿌옇게 예쁘게 나오는 거는 어떻게 찍은 거예요?
네. 이 기법은 할레이션 효과라고 해서 이제 역광에서 렌즈가 직접적으로 빛을 받으면은 조금 더 사진이 뿌옇게 나오면서 조금 더 감성적인 느낌을 조금 더 추가시킬 수 있어요.
음.
지금 현재 컨셉이 청춘 감성 필름이다 보니까 이런 감성적인 효과를 더하기 위해서 일부러 할레이션 효과를 주면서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우와, 저도 해봐도 될까요?
이제 할레이션 효과를 잘 주기 위해서는 카메라 끝단 그 정도의 광원을 위치시키면은 할레이션 효과가 좀 잘 나타나거든요.
네. 오.
배경은 어차피 역광이어서 다 날아간다 생각하고 이 인물에 맞춰서 노출값을 좀 밝게 설정하는 편입니다.
음. 작가님, 저희가 정했던 컨셉 이외에 추가로 또 찍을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 선유도 공간만의 좀 특별한 점을 살려서 촬영할 수 있겠는데요. 콘크리트 다리 구조물이 좀 독특한 구조 형태를 지니고 있어서 좀 신비로운 느낌을 좀 연출할 수 있고요. 다리마다 넝쿨들이 또 타고 올라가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찍는 것도 인물스냅, 야외 인물 스냅의 묘미가 아닐까요?
어.
네, 약간 그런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음. 네, 오늘 하루 동안 정말 레벨을 많이 올린 것 같은데요. 제 착각은 아니겠죠?
네, 너무 잘하셨어요 오늘 참.
아, 그러면 오늘 제가 제대로 배운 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네.
첫 번째, 컨셉은 구체적으로 하기. 두 번째, 대화로 모델의 분위기를 풀어준다.
네.
하지만 디렉팅은 명확하게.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를 사용할 때는 인물을 중심에, 모델의 표정과 감성을 살리고 싶을 때는 팔십오 밀리미터로 클로즈업을.
네, 그렇습니다.
부드러운 분위기 연출을 위해서는 역광과 역사광 활용하기. 그리고 할레이션을 사용할 때는 모델 뒤쪽에 살짝 걸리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아.
아, 저 이제 친구들 인생샷 잘 찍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분은 오늘 어떠셨나요?
네. 네, 오늘 촬영 컨셉 기획한 대로 너무 잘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오늘 사용한 이오스 알 에잇 가벼워가지고 오늘도 무리 없이 잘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모델님은 오늘 어떠셨을까요?
촬영하면서 중간중간 확인했는데 원본도 정말 예쁘게 나와서 만족스러운 촬영이었습니다.
아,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제는 여러분 비밀입니다. 하지만 모두들 알고 싶어 할 주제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저는 렙업 완료일까요?
렙업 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렙업 완료!